안녕하세요. 하우스픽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백이십 번 영상은 십일 년차 거주 중인 매매건으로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위치한 삼 층 구조의 수직형 타운하우스입니다. 메인 도로에서부터 멀리 떨어지지 않은 완만한 경사에 자리하였습니다. 단독주택과 타운하우스로만 형성된 명문세가 라인에 위치해 있으며 열두 가구로 구성된 타운하우스입니다. 계단을 따라 해당 세대로 가는 길목엔 예쁜 화초를 가꿀 수 있도록 좌우로 화단이 있습니다. 마지막 우측 주택입니다. 현관 우측에 신발장이 설치돼 있으며 중문을 열면 일 층엔 거실과 주방, 작은 방과 게스트 화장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주방을 따라 뒤쪽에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넓은 다이닝 공간을 지나 정원으로 나갈 수 있는 출입문이 있습니다. 동남쪽 방향으로 햇살이 잘 드는 널찍한 정원이 있습니다. 정원 좌측으로 작은 창고도 있습니다. 시선 간섭 없이 야외 활동하기에 충분한 넓이로 햇빛이 잘 들고 취향에 따라 텃밭을 만들어 채소를 가꾸기에도 아주 좋은 공간입니다. 거실에서 이 층 올라가는 계단 좌측으로 작은 방과 게스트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 층에 올라서면 바로 앞에 다용도실이 보입니다. 꽤 큰 공간으로 잔짐 보관에 편리할 것 같습니다. 좌측으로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 출입문 우측으로 붙박이장과 부부 욕실이 있으며 드레스룸을 중앙에 두고 안방과 건넌방이 연결되는 구조입니다. 또 안방 옆으로 방이 하나 있습니다. 옷이 너무 많아 정리가 안 된 것처럼 보이는 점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이즈가 상당히 커 보입니다. 마지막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층고는 천구백으로 성인이 활동하는데 무리가 되지 않는 높이입니다. 서재 또는 취미활동을 하기에 좋을 만한 멀티룸입니다. 삼 층에도 작은 테라스가 있습니다. 관리가 잘 되지 않아 방치된 모습이지만 조금만 애정을 갖는다면 활용도 만점에 예쁘게 바뀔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보고 궁금하신 점은 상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이상 하우스픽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